자, 명단 작성이라는 것은 우리 사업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이렇게 예쁜 집을 지을 때, 이쁘죠, 그죠? 꿈 같은 집이에요. 건물을 지을 때 우리가 이렇게 어떤 구조물을 올리느냐에 따라서 큰 빌딩이 될 수도 있고 아담한 한옥이 될 수도 있고 이렇게 집이 달라집니다, 모양이. 그러면 우리 사업에서는 어떻게 내가 명단 작성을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사업이 달라지는데요. 반드시 글로 작성한 명단이 있으셔야 되십니다. 그런데 이 글로 작성한 명단은 이름, 나이, 직업, 지역, 비교는 자녀가 있는지, 배우자가 있는지, 생활 수준은 어떤지, 남녀인지를 구분을 하셔야 돼요. 왜 구분을 하셔야 되냐면 이렇게 사람을 초청할 때 이렇게 구체적으로 글로 적어 있다면 굉장히 빠르게 진행이 되실 수 있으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1차 명단, 2차 명단, 3차 명단을 작성을 하시면 되시는데요. 1차 명단이 누구냐면 내가 잘 알고 있는 가족, 친척, 친구, 동료예요. 그러면 2차 명단을 보면요. 상점, 이웃, 종교, 시민, 종교 생활하고 계시는 분들 다 있으시죠? 그죠? 예, 그런 분들을 2차 명단에 올리시는 거예요. 자, 그 다음 3차 명단은요. 추가 명단인데요. 정말 정말 저는 이게 정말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예, 3차 명단이 정말 정말, 제가 정말을 몇 번을 했어요, 오늘. 예. 내 파트너, 진심 어린 파트너가 될 수 있더라는 거죠. 예. 자, 그래서 명단으로 상담을 하는데요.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 내가 이제 사업을 시작했는데 멀리까지 갈 수는 없잖아요. 그죠? 지역적으로 가까운 사람을 명단에 적으셔야 되십니다. 그리고 자주 만나는 사람부터 내가 자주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매일 아니면 일주일에는 두세 번을 만날 수 있는 그런 가까운 곳에 있는 사람, 그 다음 나보다 나은 사람을 좀 하셔요. 이 사업을 할 때 처음에 나보다 힘들고 먹고 살기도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은 도와주려고 이 사업을 시키세요. 그건 아니고요. <laughs> 성공하셔서 도와주셔도 되거든요. 나보다 생활 수준도 낮고 생각도 좀 낮고 이런 사람들을 명단에 좀 올리시면 좋으십니다. 그리고 긍정적인 사람이 굉장히 중요해요. 네. 많이 배우고 아까 우리 저희 파트너분들하고 이렇게 오면서 정말 많이 배우고 잘난 사람 필요 없어요. 네, 긍정적인 사람 필요해요. 라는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네, 그런데 정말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사람들을 명단에 좀 올리시면 좋으십니다. 열심히 살고 바쁘게 사는 사람, 매일 집에만 있는 사람보다는 활동을 하는 사람들이 에너지가 넘치고요. 그리고 더 컨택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네. 자, 표현력이 뛰어난 사람들 굉장히 이렇게 보면 리더, 아까 로얄오너 이영희 사장님도 표현력이 굉장히 뛰어나지 않으세요? 여유로우시고, 그죠? 예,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좀 보고 배울 필요가, 특히 제가 좀 보고 배울 필요가 있는데요. 표현력이 뛰어난 사람들, 이런 분들이 굉장히 좋으시고요. 꿈이 있는 사람들, 예, 내가 뭔가 미래에 지금 이렇게 살면 안 돼. 나는 뭔가 준비하고 싶어. 내 자식들의 가난은 물려주기 쉽지 않아. 정말 정말. 예, 또 정말이 두 번이나 나왔습니다. 그죠? 추가적인 수입이 간절히 바라는 사람. 예. 그리고 가장 명단에 올리실 때 저는 중요하게 생각해요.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부부가 함께 할 수 있도록 상담하는 거예요. 부부가 함께 할 수 있도록. 이건 어떻게 내가 사업을 진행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가능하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명단을 작성을 해서 상담을 하는데요. 명단은 많이 적으면 적을수록 좋으십니다. 30명의 명단을 작성하잖아요. 그러면 이 30명에게 쇼드 플랜을 해요. 네. 쇼드 플랜이라는 것은 여기에서 사업 설명을 말합니다. 사업 설명을 하게 되면 10명이 관심을 갖게 되고요. 10명이 관심을 가지면 여기에서 한 3명 정도의 사업자가 나와요. 자, 3이라는 숫자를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 제가 오늘 3을 강조를 할 거예요. 예. 그런데요, 여기에서 보면 명단에 특정한 수의 예비사업자 이름을 올리고 일정 기간 동안 모든 사람들에게 사업 계획을 설명하면 반드시 뭐와 일치한다? 통계와 일치한다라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이 사업을 만나서 비전이 있는데 왜 이 사업을 안 될까 하고 있는데 내가 사업 설명을 몇 번 하고 다녔냐를 물어보시라는 거예요. 네, 사업 설명. 자, 그러면 왜 30명보다 100명이 좋을까요? 통계라고 이야기했죠. 확률이라고 이야기를 했죠. 이 사업은. 그래서 사업 명수를 100명을 하게 되면 관심이 33명, 사업자가 왜요? 11명, 우수 사업자가 3명에서 4명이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우수 사업자 3명에서 4명이 나의 그룹을 넓혀가는데요. 돌파구가 되는 거예요. 이 3명의 사업자가 1억의 연봉대까지 갈 수 있는 그런 비밀이 여기 숨어 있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명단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100명 정도의 명단을 늘려나가야 되겠죠. 지금 당장 명단이 안 되더라도 100명 정도의 명단을 늘려나가시는 거예요.
1년 동안 100명에게 사업 설명을 하고 한 달 하면 한 달에 9명에게 사업 설명을 해야 돼요. 1년에 100명에게 사업 설명을 하면 한 달에 9명. 그리고 일주일에 두세 명 정도는 사업 설명을 하고 다니시면 되세요. 자, 100명에게 사업 설명을 하고 이 사람이 거절한다라면 휴지에 정은영 사업 설명 관심 있음 하고 이쪽에 예, 오른쪽에 놓고요. 김계도 사업 설명에 관심 없음 왼쪽 칸에 딱 넣으세요. 이렇게. 예, 그렇게 해서 100명에게 사업 설명을 해서 넘겨보시는 거예요. 예. 괜찮죠, 이거? 쉽죠? 안 쉬우신가? <laughs> 예, 아무튼, 예. 자, 그러면서 이렇게 해서 하면 성공과 실패를 가름하는 가장 중요한 요인 중에 하나는, 예, 사업자가 어떤 습관을 갖고 있느냐예요. 사업자가 사업 설명을 하고 다니는가, 제품 설명을 하는가, 쇼핑몰만 이야기하고 다니는가, 뭐예요? 찌르고만 다니는가. <laughs> 예. 근데 이거 아시는 분만 아시죠? 찌르고만 다니는가. 예, 예. 그거 이제 보시면 되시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추가 명단을 늘려가는 습관을 가져보시면 어떨까요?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 추가 명단에서 내 사업자가, 내 세 명의 파트너가 나올 수 있다. 네. 자, 그래서 명단을 이렇게 작성을 하고 나면 이 명단을 누구와 상담을 하시면 좋으냐면 스폰서님과 상담을 하시면 좋은데요. 자, 비전 제시를 하게 되면 들어봐, 사업 설명 들어봐. 그러시면 되고요. 자료로 컨택하게 되면 한번 읽어봐. 네. 제품으로 컨택하려고 한다라면 써봐. 발을 몇 번 하면 돼요? 네, 세 번 하면 돼요. 세 번. 이 쉽지 않아요. 아무도, 아유, 내가 뭐 해보니까 뭐 잘 말도 안 듣고 나가니까, 예, 오지도 않고 강의장에 한번 가자 그래도 제대로 오지도 않더라. 네, 라고 하시는 분들 많으세요. 그죠? 해보니까. 그렇죠. 솔직히 말해서. 예, 네. 이제 그 뒤에 비밀이 나와요. 그러면 왜 이런 분들이, 예, 왜 안 올까를 고민을 한번 해보세요. 다른 고민을 한번 해봐요. 내가 뭔가를 잘못하고 있거나 내가 뭔가를 보여주지 않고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요즘 헬스케어를 너무 잘하고 있잖아요. 다들 그죠? 파트너 한 분을 후원을 했는데 그 종암동에 보면 노블맥스타워라고 장관님들 뭐 아니면 이런 굉장히 유명한 분들만 거기에 이제 월 한 300에서 400이 드니까 그 돈을 내고 거기서 고려대학 병원하고 연계가 되어서 거기에 많이들 입주해서 사시거든요. 근데 거기에서 일하시는 그 입구에서 일하시는 그 총무님 한 분을 반장님 한 분을 컨택을 이제 양자 체크를 해달라고 건강 체크를 해달라고 해서 갔어요. 제가 갔는데 건강 체크를 하고 라파를 설명했는데 이분이 굉장히 제가 이렇게 설명을 잘하는데 말을 못 알아듣는 거예요.
안 하는 거예요, 안 하는 거예요. 멀뚱멀뚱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가방을 다 챙겨가 나오고 알아서 하시라고 내가 나오면서 딱 했던 멘트가 뭐냐면, 예, 혹시 소비가 직업이 될 수 있다라는 거 생각해 보셨어요? 제가 뵙기에 여기 계시기 전에 어디 계셨냐고. 제가 여기 이렇게 그냥 계시지는 않았을 것 같은데 제가 그렇게 멘트를 던졌어요. 제가. 네. 그랬더니 이분이 눈빛이 착 달라지시면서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공무원으로 35년 근무했다고 하시는 거예요. 5급 공무원으로 퇴직을 하신 거예요. 그랬는데 어떠냐면 한 7천만 원 정도 이제 매달 연금을 받으시더라고요. 한 200 정도를 받으시면서 7천만 원을 받았는데 나올 때 3천만 원을 부인에게 딱 줬대요. 그리고 4천만 원을 부인 몰래 꽂았대요. 근데 그 4천만 원을 1년이 안 돼서 소비가 되더래요. 1년이 아니야. 몇 년이 안 돼서, 1년은 더 쓰셨겠죠. 아무튼 몇 년이 안 돼서 금방 돈이 없어서 자기가 뭐라도 해야 되겠다 싶어서 그 노블레스의 면접을 보고, 그래도 이제 면접을 딱 이렇게 보면 공무원 35년 근무했으면 괜찮으시잖아요. 그게 뽑히신. 그래서 제가 그러면서 제가 목요일마다 여기 강북에 나옵니다. 강북. 그런데 저를 만나러 오시면 제가 좋은 정보도 드릴 수 있고 건강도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라고 멘트를 했어요. 그날이 부슬부슬 비가 왔습니다. 예. 추적추적 비가 왔어요. 그런데 제가 얼마나 용감하게 그렇게 멘트를 했는지 이분이 오신다고 왔어요. 예. 오셔가지고 사업 설명을 하려고 그랬더니 자기 말만 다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듣고 있었어요. 예. 듣고 있었더니 자기 딸이 둘이 있는데 뭐를 하면 뭐를 하면 다 이야기하시더니 결국은 소비가 직업이다 책 받아갖고 가셨어요. 예. 뭐 했어요 제가? 다 들어주고 자료 읽어보라고 그 사람의 눈높이에 맞추어서 뭐예요? 읽어봐 한 거예요. 제가 많이 이야기해 줄 게 없더라고요. 이번에. 너무 대단하신 분이라서. 예. 그래서 책으로 읽어봐 하고 드린 거예요. 예. 그래서 그걸 다 읽고 나면 이제 저한테 온다고 하시더라고요. 오겠다고. 그래서 제가 이제 이번 주 기다렸고 그 다음 주 안 오시면 전화해갖고 책 갖고 오라고 그러라고. 네, 필요 없다고 이제 나 책 갖고 오라고 제가 과감하게 저는 조금 이제 좀 요즘 그렇게 하고 하는, 예. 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누군가 명단을 작성하고 초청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있어요. 제가 저희 파트너분들에게도 이야기하는 부분인데 이걸 놓치는 부분이 너무 많아요. 너무너무 많이 이야기해요. 리더분들이.
내가 그 상대를 알아야만이 컨택도 하고 후속 조치도 하고 그 다음 안내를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제가 상담을 했을 때 아, 스폰서님 이분이 왔는데요. 이러이러해요. 그럼 저는 뭐대로 묻는지 아세요? 이거 순서대로. 대화 기법이에요. 대화 기법. 여러분들 뭐예요? 가족은 어떻게 되는지. 그 다음에 직업은 무엇을 했는지. 그 다음 뭐예요? 취미생활은 뭐 하는지. 예, 경제적인 능력은 뭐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변화와 기회에 관심이 있는지. 예, 이런 거 알아보셔요. 찍어보셔요. 이거 또 찍어갖고 실천 안 하시면 안 되십니다. 이거가 왜 중요하냐면 그분이 저한테 와서 가족 이야기 하고 갔고요. 자기 옛날 직업 이야기에서 더 추가적인 이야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취미 이야기, 자기는 골프를 쳤는데 허리가 아파가지고 못하고 있고 지금 하고 있다는 이야기까지. 예. 예, 경제적인 이야기, 돈 다 4천만 원 다 까먹었다. 몇 년 만에 다 까먹더라는 이야기. 예, 그리고 자기가 그 일, 반장 일 하는 것도 내년까지만 하고 안 하실 거래요. 너무 힘들대요. 밤낮이 바뀌시니까. 그러면 이런 이야기들이 어디에서 나와요? FORMC에서 나오는 거예요. 변화하고 싶은가? 변화하기 싫은데 왜 여러분들 변화시키려고 하세요? 너무 힘들어요. 내가 진이 빠져요. 왜 그런 사람들 하세요? 변화하고 싶은 사람들 하시면 되시는 거예요. 네. 자, 그래서 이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마음을 움직여야 되는 사업이잖아요. 우리 사업은. 그죠? 마음을 움직이려면 언어적으로 표현이 7%, 정서적인 엄정 분위기 38%, 신체적 리액션이 몇 프로예요? 55%예요. 리액션. 한번 따라해보세요. 리액션. 네. 왜 이게 중요하냐면요. 그 사람이 그 추적추적하고 비 오는 날 내가 후원을 갔을 때 제가 그렇게 막 대단해 보였겠어요? 아니. 그죠? 제가 뭔가 모신을 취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 사람을. 그죠? 리더분들은 이런 걸 하세요. 지금 우리 뒤에 앉아 계시는 리더분들은. 우리 고순단 사장님도 충분히 필드에서 리액션을 하실 거라고 저는 보거든요. 네. 그런 리액션이 들어갔을 때에 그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거예요. 뭔가 다 주는 게 아니라 그 사람에게 궁금하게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잘 뭐 유식하지도 않아요. 예, 한자 하나 갖고 왔어요. 한자 하나. 예. 이청덕신. 자, 귀 기울여 경청하는 일은 사람의 마음을 얻는 최고의 지혜이다. 왜 초청을 하면 안 될까가 아니라 왜 그 사람에게 나는 경청을 안 했을까를 물어보시면 돼요. 왜 나는 그 사람에게 이끌리는 사람이 안 되었을까라고 나를 점검해 보시면 돼요. 나를. 네.
네. 자, 그래서 한 분을 초대하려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교육 시간표를 꿰차고 있어요. 내가 안내하고 싶은 사람, 성향, 오늘 미팅이 무엇이며 강의는 누가 하시며 어떤 내용을 하시며 이런 것들을 꿰차고 있으셔야 되시고요. 상대방의 스케줄이 가능한지를 알으셔야 돼요. 아무리 내가 시간표를 알고 있는데 이분이 FORMC를 해서 이분이 무엇을 하고 취미생활을 무엇을 하는지를 모르고 있다면 이게 가능할까요? 그래서 FORMC가 굉장히 중요하다. 아시겠어요? 예. 항상 사람을 만나면 그분을 초청하기 이전에 그분 상황 파악을 다 하셔야 돼요. 네. 자, 그리고 약속 전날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옛날에 여기 강남역에 우리 이 하이리빙 회사가 있을 때 강남역 4번 출구 기억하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매일 바람 맞아서 눈물의 바람의 출구라고 할 정도로. 왜 그러냐면 그때만 해도 올까 안 올까 약속은 일주일 전에 했어요. 그런데 수요일 강의잖아요. 근데 전화를 못 하는 거예요. 전화를. 왜 안 온다 할까 봐. 안 온다 할까 봐. 그러고 4번 출구에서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오라, 온다. 예. 그 전화해보면, 나 잊어먹어서 그러는 거야. 그래서 그걸 많이 해봤더니, 저도 해봤잖아요. 예. 해봤더니 뭐냐면 약속 전날 바로 전화하세요. 못 오면 못 온다. 안 오면 못 오면 내가 다른 또 스케줄을 잡으면 되잖아요. 서울만 해도 인구가 몇 명이에요? <laughs> 그죠? 왜 그 고민하세요? 안 오는 거 왜 고민하세요? 예. 자, 그래서 집중적으로 안내를 하시는데요. 밀착 안내를 하셔야 되고요. 누군가 초보자가 옆에 왔다 그러면 옆에 탁 붙어서 앉아서 밀착 하셔야 되는 거예요. 지난주에 우리 로얄오너 기영희 사장님께서 초보자 한 분을 안내하셨는데 그 스폰서님과 기영희 사장님이 옆에 요 세 번째 줄에 딱 밀착해서 앉으셨어요. 그래서 제가 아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그분이 그분의 눈높이에 맞추어서 에포트를 해드릴 수 있었던 것도 뭐냐면, 예, 그걸 알았기 때문에 정말 중요합니다. 옆자리에 앉아서 경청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어 주셔야 돼요. 그 강사님이 하시는 내용을 끄덕끄덕 해주시면서 맞아, 맞아. 웃는 것도 어떻게 해요? 살짝 빈 미소로 내가 먼저 웃는 거 맞아, 맞아. 그러면 참 신기합니다. 스폰서님의 에너지가 전달되는 거예요. 여기 전달되는 거예요. 스폰서님이 끄덕끄덕 졸고 있잖아요. 그거 다 전달됩니다. 네. <laughs> 예. 자, 유의사항이에요. 유의사항. 그 유의사항을 보면 두려움과 망설임을 제거하는 게 먼저예요.
우리가 이렇게 처음에 사업 설명을 들어서 너무 좋아요. 정말 좋아요. 정말 좋은데 그분이 아, 나는 못할 것 같아 라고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너무 좋아. 그렇게 성공한 사람이 있다는 것도 좋고 너무 부러워. 그런데 나는 못 갈 것 같아. 그럴 때에 그 사람의 마음의 두려움을 없애줘. 그게 뭐냐면 당신도 할 수 있어. 꿈터치해서. 어떤 꿈을 갖고 있는지. 그게 어디서 다 나와 있어야 돼요? 어디에서 나와 있어야 돼요? 그 사람의 꿈을 어디에서 캐치를 하셔야 돼요? FORMC에서 다 캐치를 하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그래서 두려움과 망설임을 제거해주고 할 수 있다. 그리고 도와드리겠다. 시스템이 있다. 대단한 우리 스폰서님과 우리 그룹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나도 하고 당신도 할 수 있다라고 계속 용기를 주셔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상대의 마음을 불편하게 하신다. 있잖아, 있잖아. 이거는 꼭 해야 돼. 있잖아, 있잖아. 너 내일 저 뭐냐 또 미팅 있는데 거기도 꼭 들어야 돼. 이러면 부담스러워. 응. 객관적으로 한번 검토해봐. 응. 한다 안 한다를 떠나서 한번 검토해봐. 내가 한 5번에서 7번 정도를 안내해 줄 테니까 검토해보고 그래도 아니면 할 수 없는 거지 뭐. 네. 그렇게 상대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셔야 되세요. 그리고 우선순위를 정하도록 해주셔야 돼요. 매일 남편 밥상 차리러 가고 매일 아이들 간식 해주러 가고 매일 은행에 가서 매일 시간을 앉아있는 일을 하는 사람들을 주변 정리를 좀 할 수 있도록 예, 좀 우선순위를 같이 앉아서 이야기를 하실 필요가 있으시다. 자, 그리고 때로는요, 기다리기도 해야 돼요. 그 35년 동안 5급 공무원으로 자기 나름대로 어떤 아주 명분과 가치가 있게 하신 직장을 퇴직하시고 아주 그래도 살아가는 연금을 받고 살아가시는 분이 제가 뭐라고 이야기한다고 그분이 오고 가고 하시겠어요? 조금 기다리는 거예요. 예, 책을 드렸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런 게 필요하시고요. 정말 중요한 SW 법칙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영어 잘하시는 분 한번 읽어보세요. 저는 한글만 읽을래요. 왜? 누군가는 살 것이고 누군가는 거절할 것이다. 그렇지 뭐 어쩌라고. 네. 모든 것들이 다 명단 작성을 하고 올바른 초청을 함과 동시에 후속 조치는 따라 붙는 거예요.
올바른 초청을 하고 후속 조치를 자꾸 떼려고 하니까 후속 조치가 안 되시는 거예요. 초청을 하고 남과 동시에 후속 조치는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 다 후속 조치를 같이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제가. 네. 자, 그래서 뭐 어쩌라고 다음으로 넘어가시면 되는 거예요. 안 한다 하면. 그리고 그 사람이 때가 있더라고요. 사람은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때를 기다리시면 되세요. 예. 꾸준히 누가 하는 것을 보고 내가 하는 것을 보여주면서 내가 이게 될까 말까 아니 뭐 고민하고 막 있잖아. 이거 되는 것도 같은 것이 안 되는 것도 같은 것이 나가면 되는 것 같고 들어가면 안 되는 것 같은데 너 한번 해볼래 하면 누가 하나요? 안 하죠. 그죠? 내가 열정을 뿜고 내가 자신 있게 밀고 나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꾸준히 하고 있을 때에 주인은 움직이더라. 예, 끝까지 해보니까 움직이더라. 예. 자, 제 경험이기도 합니다. 이 세상에 위대한 진실이 하나가 있는데요. 무언가를 온 마음을 다해서 예, 원한다면 반드시 그렇게 된다라는 겁니다. 연금술사라는 책에 나오는 거예요. 온 마음을 다해서 나는 하이리빙에 예, 된다, 된다, 한다, 한다, 나는 간다, 간다라는 마음을 먹고 있으면 가더라. 네. 안 믿으셔요? 믿으십니까? 네. 제가 그렇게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좀 빠르게 막 성장하는 사람은 아닌데요. 제가 이제 자이언트까지 와보니까 어머, 이게 된다고 하는 사람은 되는구나. 네. 라는 생각을 저는 많이 느꼈습니다. 마무리할 건데요. 제가 3이라는 숫자를 계속 제가 생각하시라고 했어요. 3이라는 숫자가. 내년이 2023년이죠. 그죠? 우리 이번 달 추천 도수가 2023년, 이거 트렌드 코리아가 2023년 또 책이에요. 여기 보면 금은 토끼의 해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Rabbit Jump라고 또 이렇게 명을 지어 놓았더라고요. 멋진 도약을 위해서 무엇을 준비하시고 계십니까? 네. 여러분들 뭐 준비하고 계세요? 멋진 도약을 위해서 뭐, 아니, 지금 하고 계시는 거 뭐예요, 지금? 예. 멋진 도약을 위해서 하이리빙을 하시잖아요. 자, 이 토끼가요. 영리한 토끼는 세 개의 굴을 판대요.
교토삼굴. 자, 여러분들 지금 나가보면요. 지금 갖고 있는 직장으로 만족하는 분들이 참 많이 없으세요. 뭔가 변화하는 세상에 준비해야 되겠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우리는 그 도구를 갖고 계시죠? 그런데 갖고 계신데 아까 1강에서 이야기했던 세레거의 사업자를 찾으십시오. 3명의 사업자를 함께할 사업자를 찾으십시오. 라고 강의 들으셨죠? 예. 저도 그 이야기 해드리고 싶어요. 빨리 세레그를 합류하는 세레그를 찾으시라고 저는 이야기하고 싶어요. 뭐요? 명단 작성 더 다시 하셔서. 명단 작성 다시 한번 검사해 보셔요. 예, 3명의 사업자를 찾을 수 있는 명단을 갖고 있는지. 나는 작년에 갖고 있던 명단 올해도 갖고 있고 내년에도 갖고 있을 거야 하시는 분 혹시 있으신가요? 명단을 늘리셔야지. 그래야만이 3명의 레그를 집중적으로 예, 이렇게 내려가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저도 2023년에 3명의 사업자를 하이마스터 레그로 만들기 위해서 저는 계획을 할 겁니다. 몇 명의 사업자를? 3명의 사업자를 하이마스터 레그를 만들려고 계획을 잡을 거예요. 왜? 여러분들 아직 나는 3명이 없다고요? 그러면 3명의 사업자를 시스템에 in할 수 있도록 예, 여러분들 한번 예, 준비해 보시라는 거예요. 검토해 보시라는 거예요. 내가 지금 무엇이 부족한가? 내가 지금 3명의 사업자를 합류시키려고 하면, 성장시키려고 하면 내가 지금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지를 한번 검토해 보신다면 2023년 3명입니다. 3명. 네. 몇 명이라고요? 3명. 2023년 3명. 예, 사업자 시스템에 인식해서 성장하는 부자의, 예, 우리 1억대 연봉 부러우시죠? 1억대의 연봉, 2억대의 연봉을 그 3명의 사업자가 시스템에 예, 인되어서 자리를 잡았을 때 가능하시다. 아셨죠?
네.
예. 그래서 저는 강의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